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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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 이게 왜 틀렸지? 잠깐만. 다 지워. 그느드가 아니라 이거지? 디귿이 틀렸지? 디귿이 왜 틀렸는지 봐야겠어. 아, 이거 오 점 사 점짜리 문제인데. 삼 아이, 이 아이, 좋아. I는 아이 제로이다. D, 영에서 자기장의 세기가 영이래. 일단 A에 의해서 흐르는 자기장의 방향은 자, 위로 올라가네. 자, 위로 올라간다. 위로 올라가는 걸 플러스라고 두면은 지금 거리가 이게 D니까 C에, 아니, A에 의해서는 D분의 이아이 제로고 B에 의해서는 잠깐만 아래로 내려가네. 그럼 마이너스 삼디분의 삼아이니까 그냥 D분의 I는 D분의 I, D분의 I다. 그 위로 올라가는 거지. 위로 위로 D분의 아이 영만큼의 세기가 자기장이 있어. 위로. 그러면은 전류는 C에서의 전류는 아래로 흘러야 되니까, 아니, 자기장이 밑으로 가야 되니까 전류는 아래로 흐른다. 도선 C에는 y, 마이너스 Y 방향으로 맞지. 이만큼의 전류가 흘러야 되니까 D분의 I는 D분의 아이 영, 그러니까 I는 아이 영 맞지. 문제는 삼 번인데 점 D, D에서 자기장의 세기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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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이거지. D, D. 일단 C에서 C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마이너스 D분의 아이 제로, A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D분의 아이 제로, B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아, 아래로 들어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D분의 아이 제로. 즉 아래의 방향 마이너스 아 종이면으로 종이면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D분의 아이 제로만큼의 자기장의 세기가 있다. 이거를 이거를 비영이라고 두고, 그 다음 마이너스 D, 영 요거지. 세, 아니 요거지. 요거 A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종이면에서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플러스, 그러니까 D분의 이아이 제로. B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종이면으로 수직으로 들어가는 상태로 D분의 삼 아이 제로. 그리고 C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 삼 디 떨어져 있고 I가 종이면으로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돼 있으니까 D분의 아니, 삼, 삼 디분의 I 하면은 뭐야? 삼 디분의 육, 육 빼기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아이. 크기로만 세기는 막 음수가 나올 수 없으니까 이거 삼분의 사, 일분의 일, d, d에서 일분의 일. 아니, 맞지 않아? 잠깐만. 비영이 일분의 점 d, d에서의 자기장의 세기가 비영이다. 그리고 마이너스 d, 영에서 자기장의 세기가 삼분의 사, 삼분의 사 비야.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사분의 삼, 영 점 칠오를 곱해주면은 이게 되잖아. 이게 왜 틀렸냐니까? 아이, 몽땅아, 미안해. 이게 왜 틀렸지? 내가 국어 실력이 잘못됐나? 점 d, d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점 마이너스 d, 영에서 자기장의 세기 영 점 칠오 배이다. 이거 맞는데? 답지가 잘못됐나? 이거 맞으면은 구십오 점인데? 아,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내가 잘못됐나? D 맞잖아. 근데 답이 사 번이래. 아, 삼 번, 삼 번. 답이 삼 번이래. 왜지?